여기 잼민이, 해지, 할아버지, 할머니, 옆집 누렁이 그리고 로봇까지 모두가 좋아하는 요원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아이소. 오늘은 경로당 할머니가 와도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스킬들을 지닌 아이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소가 최고야.
일단 팀 데스매치에서 손을 풀어보겠습니다. 야비하게 옆치기 하는 피닉스 콘돔 써주고 shield가 벗겨졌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참 이 구슬 칠 때의 쾌감은 진짜 쎄. 오케노. 이건 또 오케노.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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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즈 제발 내 몸에서 나가!
나와드렸습니다.
팀 데스매치를 통해 깨달았습니다. 잼민이, 해지, 할아버지, 할머니, 옆집 누렁이 그리고 로봇까지 아이소를 좋아하는 이유를요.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맵은 펄 1대1 상황입니다. shield 켜주고 고무동력기 부숴주고 슬쩍 헛!
아직 멀었어.
야, 다 덤벼! 헛! 너도 컷! 순수 무력으로 사이트를 뚫었습니다. 이때 비링크에 적이 있군요. 그렇다면 아이소의 꽃
領域展開。
영역전개로 브림스톤을 잡아주고 나오자마자 세이지가 제 똥꼬를 엄청 쏘는군요. 와, 지렸다. 첫 판에 바로 에이스를 해버렸습니다. 바로 다음 라운드 피스톨 라운드입니다. 중앙에 기둥에서 약화 날리고 shield 키고 아무것도 모르고 나오는 적들 대가리 땅땅땅 빵 해서 다 잡고 에이스. 계획은 완벽합니다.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shield 키고 한 놈, 두 놈, 세 놈. 제 원대한 계획은 실패했지만 이 정도면 존나게 우마이입니다. 다음 맵은 프랙처 2대0입니다. 스카이 삥 스근하게 피해주고
이걸 전 없네.
스카이가 삥을 아주 까다로운 타이밍에 터뜨렸군요. 자, 그럼 사진 찍어드릴게요. 찰칵. 킬조이가 쑥스러운지 카메라를 피하는군요. 귀여운 녀석. 자, 겁먹지 말고 나와요. 이쁘게 찍어드릴게. 사진 찍기 싫어하는 킬조이를 설득하러 가보겠습니다. 야, 사진 찍기 앵간히 싫은가 봅니다. 그럼 강제로 찍어버리기. 우마이. 대충 정리됐으니 들어가 주겠습니다. 오이! Fake 쳐주고 last는 top에 있을 것 같군요. 없네? 그럼 설치해야지. 어? 아니, 대가리 쐈는데! 아, 지라고 있네. 이번엔 A를 향하는 아군. 싸가지 없이 전진 나와서 깝치는 레이나가 진짜 개띠껍네요. shield 켜주고 자신있게 open up! Shield가 까졌다고 아쉬워하지 말고 제 대가리를 지켜줬다고 생각하세요. 섹시하게 잡아주고 2층에서 안일하게 peeking한 브림까지 잡아주고 사이트에 진입했습니다. 사이트를 밀어내기 위해 궁을 쓴 킬조이. 하지만 딸깍.
그리고 사이퍼 궁에 찍힌 킬조이. 딱 봐도 석가래로 나오겠죠?
한 명 갔다.
자, 정조준하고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아이고, 잘 나오셨네. 바로 다음 라운드 4대3 상황에서 전진 나온 레이나를 잡아주고 A 사이트에 설치해줬습니다. 피닉스가 스카이를 잡고 또 킬조이만 남은 상태. 딱 봐도 메인으로 올 것 같거든요? 자, 그럼 또 사진기 준비하시고. 처음엔 찍기 싫다더니 이제 좋으신가 보네요. 다음은 B에 설치 후 A에서 넘어오는 적들을 보고 있는 상황. 야, 브리마, 여긴 내가 볼 테니까 넌 메인 좀 봐라.
명령하지 마라, 주 새끼야.
뭐야? 오케이 너 미친놈아. 바로 다음 라운드. 어, 씨발. 눈앞에서 사이퍼와 브림스톤 대가리에 수리검이 박혔습니다. 한번 가볼까? 어! 나오지마, 제발 나오지마. 안녕히 계세요. 애매한 자리에서 전진 나오면 죽여버리겠습니다. 아니, 이게 왜 안 맞아? 대기하고 있다가 슬쩍 peeking해주겠습니다. 어우, 씨들 컷! 두놈 담그고 브리치가 미리 밀어둔 B에 설치하러 왔습니다. 스파이크를 설치하고 자리를 잡으니 브리치가 죽었네요. 2대1 클러치 상황. 침착하게 제트 잡아주고 존나 예리하게 던진 수원 피해주고. 이번 게임 동안 감정의 골이 깊어질 대로 깊어진 킬조이와 저 단 둘이 남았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번 라운드는 절대 지면 안 됩니다. 이때 해체 소리가 났고 저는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왜냐고요?
領域展開。
아, 좋았어. 응, 죽어도 이겼어. 이번엔 펄입니다. mid에서 아이소와 오멘의 대가리를 딴 네온. 연막이 꺼짐과 동시에 사이트에 진입해줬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shield를 키고 왼쪽 각을 확실하게 지워줬습니다. 사이트를 확실히 clear하고 CT에 있던 적을 아군 킬조이가 확실하게 정리해주었습니다. 스파이크 설치해주고
뒤돌았어.
남은 적은 둘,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황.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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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Free aiming 존나 섹시하고
뒤돌았다고 하지 않았나?
이제 적은 제트 단 한 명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CT에서 나온 제트에게 죽어버린 아군들. 진짜 됐다 싶었습니다.
아세입.
오이! 오이! 오케이 노!
뭔데, 방금?
존나 섹시했다 인정?
유튜브 각이다, 씨.
저는 실제로 이 클립을 진짜 존나 섹시 one tap으로 지었습니다. 반박시 대머리. 순서는 다르지만 같은 매치.
아, 내가 사줬는데.
A를 못 뚫고 결국 mid를 통해 B로 돌리는 상황. 다행히 팀원이 적 둘을 잡아내고 B로 이동했습니다.
와, 앞에 나왔네. 아,
저는 혹시 모를 A 전진을 잡기 위해 mid에서 holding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때 A main에서 아이소의 shield 소리가 들렸습니다. 넌 뒤졌다. 존 치열하게 싸우는 두 X밥들. 일로 와! 제가 더 나은 X밥이었네요. 서열 정리를 끝마치고 기세등등하게 사이트로 왔습니다. 그렇게 팀원들과 합류 후 적은 마지막 한 명만 남았습니다. 아, 궁 쓸까? 쓰지 말아야지.
領域展開。
원해요?
네.
진짜 보내야 될 것 같아.
그럼
領域展開。
존나 멋있었죠? 나지마키 원해요? 이지랄. 맵은 바인드. 이번 클립은 아이소의 shield가 얼마나 개사기인지 알 수 있습니다. 뭐야 이 새끼. 뭐하냐?
적 처치 완료.
shield가 남아있으니 계속 전진해주겠습니다. 서열 정리해주고. 아이소는 콘돔을 계속 살리면서 1대1 구도로 싸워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넌 안되겠다, 따라와라.
領域展開。 일로 겨루자.
오른손 컷!
이봐, 개인적
제트에게 욕을 먹지 않기 위해 제트를 따라 같이 진입해주겠습니다. Shield 써라. Shield 쓰라고. 지금이라도 써. 쓰라고 미친놈아. 어? 얼떨결에 스킬을 단 하나도 쓰지 않고 3kill을 해내버린 조모사. 도파민 존나 차올라서 갑자기 냅다 궁을 쓰는 과거의 조모사. 넌 뒤졌다.
사이퍼 120이라니까 데려가면 어떡해요?
아, 좀 말 걸지 말아봐. 아, 말 걸지 말라니까.
에? 바보, 에? 바보, 에? 바보, 에? 바보.